예, 안녕하세요. 예, 여기는 예, 세종시 부강면 부강초등학교 예, 교정옆에 자리해 있는 김종오 장군의 상입니다. 김종오 장군, 예, 육이오 전쟁이 사 대 영웅이시죠? 예, 사 대 영웅이요. 예, 예. 이 출생지는요, 예, 지금 충청북도 청주시 남이면 부용외천리 이백육십사 번지로 알려져 있습니다. 청주시 서원구 남이면 부용외천리 이백육십사 번지네요. 이 부강에요. 초등학교, 예, 여기에 흉상인데요. 예, 부강초등학교 십칠 회를 나오셨다고 합니다. 졸업을 십칠 회. 예, 부강초등학교에 옛날 말이야, 현재는 부강초등학교 십칠 회를 졸업을 하셨다고 합니다. 이 이제 그 흉상을 세우게 된 그 뜻을 예, 기록을 해 놓으셨네요. 제가 읽지는 않겠습니다. 예, 백마고지 쪽에요. 예, 예, 춘천 방어, 어, 건재하게 제시하여 한국전쟁이 대승을 걸게 한, 예, 탁월한, 예, 공을 세웠다고 이 기록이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귀감을 하기 위해서 고향 사람이 귀감을 표했으면 이렇게 해서 세우게 되는 계기. 그 다음에 하신 분도 이렇게 해서 기록이 되어 있네요. 조각, 글, 감수, 글씨 이렇게 해서 이천일 년도 오월 이십일일 날 김종오 대장 흉상 건립 추진위원회에서 세웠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예.
예, 이 여기는 세종시 부강면 부강초등학교에 있는 김종오 상이었습니다.